네, 지금부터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노년 사회화교육 온라인 개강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노년 사회화교육 사업을 담당하고 있는 박소연 사회복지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추석을 지내고 다들 오랜만에 뵙는데 너무 반가워요. <laughs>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참석해주신 어르신들과 강사님들께 정말 감사 인사드립니다. 오늘 개관식에는 기관 운영 지원 사찰인 대전 광수사 정장호 주지스님과 유성 실버복지센터 신혜근 단장님이 함께 자리해 주셨습니다. 개강식 <laughs> 안녕하세요. 네, 개강식 순서는 주지스님 인사 말씀, 강사 및 프로그램 소개, 하반기 프로그램 관련하여 어르신 의견, 기타 안내사항 전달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우리 시작에 앞서서 유성 실버복지센터 운영 사찰로 복지관 운영에 많은 도움을 주고 계신 대한불교 천태종 대전 광수사 정장호 주지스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다들 반갑게 맞이해 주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대한불교 천태종 대전 광수사 주지 정장호입니다. 코로나십구가 창궐한 지 벌써 이 년이 다 되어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만나고 만나고 싶은 사람도 마음대로 만나지 못하고 가고 싶은 곳도 마음대로 갈 수 없는 답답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전 국민이 하나가 되어 방역에 힘쓰고 있기에 곧 우리가 마스크를 벗고 환한 얼굴로 만날 수 있는 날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노년을 살아가는 삶 속에서 우리들의 삶이 예술과 문화, 또 신체 건강, 우리가 실용적인 어떤 음악의 그러한 삶, 또 생활적인 그러한 교양, 또 아이티 교육이라고 하는 그러한 부분, 또는 더 나아가서 여러분들이 사회생활을 하는, 노년생활을 하는 자격의 취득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노년의 사회복지와 사회, 사회화 교육에 대한 프로그램을 가지고서 저희 유성 실버복지관을 운영을 하고 노인사회화 교육을 오늘 개강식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많은 어르신께서 동참하셔서 이런 우리가 좋은 프로그램을 토대로 해서 여러 어르신들이 노년을 살아가는 삶의 질을 향상을 시키고 풍요로운 삶이 되도록 그렇게 함께 동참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은 말씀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하반기 프로그램 감사 및 프로그램 소개를 하겠습니다. 제가 호명해주신 분들은 스피커를 켜드릴 테니 한 분씩 말씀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말씀해 주시면 되세요.
저는 예스커피, 제가 제빵학원에서 디저트 수업 담당하게 되었고요. 어르신들 어, 상대로 저희가 수업을 하게 된 거라 천천히 익히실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송은혜 선생님, 네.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네, 시를 사랑하는 모임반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저는 강사 송은혜이고요. 우리 어르신들께서 마음의 여유를 가질 수 있게 우리 시를 사랑하는 모임입니다.
박태욱 선생님.
저 두뇌보드 게임 지도사 과정 담당하고 있는 박혜옥입니다.
음.
네, 저희 복지관에 나오시는 어르신들께 소속감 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해서 수업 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아까 백종열 선생님 제가 제대로 못 네, 해가지고 다시 한 번만 요청드릴게요. 간단하게 소개 한번 부탁드려요.
유성실버복지센터에서 바리스타 수업 맡고 있는 백종열이라고 합니다. 어, 예스 바리스타 학원에서 근무하고 있고요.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다나 선생님 아까 들어오셨던데 김다나 선생님도 간단하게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까 삼 학년에 재학 중인 학생입니다. 이번에 일 학기 때는 제가 스마트폰 보조를 들어갔는데 이 학기 때는 제가 아예 스마트폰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많이 부족할 수는 있는데 그래도 옆에서 도와주시면 최대한 열심히 해서 어르신분들이 하나라도 더 배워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컴퓨터 기초교실 진행을 맡게 된 정치수라고 합니다. 앞으로 수업에 있어서 일상생활에서도 컴퓨터를 잘 활용하실 수 있도록 알찬 수업 준비해 올 테니까 어르신들께서도 적극적으로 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음소거 해제해드리면은 말씀해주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음, 안녕하세요. 저는 웰빙 댄스 강사 김경미입니다. 어, 저번 학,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번 학기에 이어서 이번 학기도 강의를 맡게 되었는데요.
음.
뭐, 바로 내일부터 저는 강의 시작이네요. 음, 그 어르신들의 건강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시고.
다음은 하반기 프로그램에 대해서 이제 어르신들의 의견을 들어볼 예정입니다.
음.
저희가 이제 호명해주신 분들은 스피커를 켜드릴 테니 말씀해 주시길 바랍니다. 시간 관계상 참석 어르신 중 두 분의 의견만 듣도록 하겠습니다. 하반기 프로그램 관련해서 의견 간단하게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laughs>
그 일 학기 때 시 창작반 회원으로서 너무 그 보람이 있었습니다. 이 학기 때도 즐겁게 이게 프로그램을 해나갈 거고 모든 그 지금까지 뭐 이 자리를 만들어주신 모든 관계자분들께 감사드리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저기 <laughs> 서양화반하고 저기 요- 요새 저기 뭐라 그럴까 요가하고 저기 전화기 그 뭐 기초반에 들었어요.
음, 맞아.
그래서 너무 즐겁고 어 저 서양화반에서도 너무 즐거웠어요. 그래서 이번에 여러 가지 신청했는데 돼가지고 너무 반갑고요. 좋습니다. <laughs>
의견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하반기에도 어르신들과 함께 즐거운 프로그램이 운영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수강하는 어르신들께 간단하게 기타 안내사항 말씀드리고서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피피티 화면 띄워드릴 건데 한번 확인 같이 부탁드려요. 동아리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동아리는 이제 세 개의 동아리까지 신청이 가능하고요. 한 동아리당 십 인 이상 이제, 가, 이제 모여주셔야지 동아리를 모집을 할 수가 있어요. 혹시 뭐 저희 노년 사회화교육 프로그램에서 열리지 않았던 프로그램들 중에 이제 본인이 하고 싶다는 프로그램이 있으시다, 이제 동아리를 통해서 이제 어르신들과 친목을 도모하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 저희가 이번 구월 이십칠일부터 시월 일일 이번 주 금요일까지 모집을 하고 있으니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말하는데 이런 소리는 안 오네. 음, 말을 너무 두서없이 한 것 같아.
다음은 인권교육 참여하실 분을 찾고 있어요. 저희가 구월 삼십일 목요일 날 오후 한 시부터 세 시까지 진행을 할 예정인데 아직 이제
나는 동아리가 여러 가지
음, 다 어르신들.
많은 수강생분들이 모집이 안 되어 있는 상황이라 혹시 이제 어르신들의 인권 관련해가지고 이제 도움이 될 만한 교육이 진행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다음으로는 저희 유성 실버복지센터 유튜브 아직 구독을 안 해주신 분들이 많으세요. 저희 이제 프로그램 관련해서 영상도 앞으로 계속해서 올라갈 거고 어르신들을 위한 행사도 준비할 예정이니 좋아요와 구독, 유튜브 꼭 부탁드릴게요.
있어요 옛날에 그리고 아니 이제 안 떨어져.
이제 유튜브는 유튜브 들어가셔서 유성 실버복지센터라고 검색해주시면은 저희 유튜브 구독해주실 수 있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이런 모든 사항 관련해서 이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은 언제, 언제든지 저희 유성 실버복지센터 공사이 팔이삼 삼이삼삼으로 이렇게 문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르신분들 오늘 저희가 줌으로 이렇게 개강식 진행했는데 이제 코로나 조심하시고 조금 미흡했던 부분이 있지만 다음번에 조금 더 보완해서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옷장에 옷장 갖고 와.
앞으로 계속되는 노년 사회화 프로그램 열심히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길 바랄게요. 네, 모두 감사합니다. 앞으로 노년 사회화 교육 열심히 참여 한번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추석 때 봬요.